오늘은 성탄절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12월 25일 태어나셨는가 하는 건 아무도 모릅니다. 단지 그냥 기독교 전통 속에서 이날을 성탄절로 정하고 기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다 1년에 한 번씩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날 생일로 지키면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축하를 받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처럼 축하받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거예요. 세계 전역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이날을 축제의 날로 축하하고 지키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분의 탄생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사막 한가운데 터진 오아시스 같고 사망의 골짜기에 내려진 생명의 밧줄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이분은 태어나는 과정도 아주 특이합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약혼한 사이였어요. 우리 옛날 성경은 정혼한 사이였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당시의 약혼은 지금의 약혼보다 훨씬 더 법적인 구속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의 율법에 의하면은 약혼을 한 여자가 다른 남자와 관계를 가지면은 간음죄가 돼가지고 돌에 쳐서 죽게 돼 있습니다. 요셉은 다른 사람 몰라도 요셉은 분명히 자기가 약혼 여인 마리아와 관계를 갖지 않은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데 마리아가 임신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건 부정을 향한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부정한 것이 알려지면은 간음죄로 돌에 맞아 죽게 되는데 요셉은 착하고 의로운 사람이라 다른 사람에게 알리지 않고 조용히 끊으려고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당시에는 절차대로 두 사람의 증인을 세워가지고 비공개적으로 이혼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고 생각했어요. 그랬을 때 어느 날 천사의 지시를 받게 됩니다. 20절에 보니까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이 아이는 사람에 의해서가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가복음에 보면은 마리아도 그 이전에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같은 말씀을 받았어요. 누가복음 1장 35절에 보니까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그랬습니다. 그는 사람의 아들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보다도, 아니 다윗과 아브라함보다도 훨씬 이전에 계셨던 분, 아니 영원 전부터 계셨던 성자 하나님이 2000년 전 때가 되었을 때 이 마리아의 태를 빌어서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같은 자가 세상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 이전에도 없었고 그 이후에도 없는 그야말로 유일무이한 분이시죠. 하나님의 아들로 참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우리와 똑같은 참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오늘 그가 태어난 날이고 그가 주인공이에요. 그만이 축하와 찬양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초점을 다른 데 흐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 아이 돌잔치 할 때가 생각이 나요. 우리 애 생일이 7월 26일이니까 제일 더울 때 태어났어요. 그래서 돌도 제일 더울 때인데 그때는 뭐 에어컨 있는 집이 많지 않았잖아요. 뭐 저희도 에어컨이 없었습니다. 그날 얼마나 더웠는지 몰라요. 좁은 집에 손님들이 많이 왔습니다. 뭐 우리 집사람 친구, 제 친구들, 뭐 우리 또 친인척들 이렇게 오다 보니까 막 집에 꽉 차가지고 여기저기 자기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뭐 떠들고 웃고 이렇게 하고 뭐 우리 집사람은 그냥 음식 연일 나르기 바쁘고 그러는데 사실 그날 주인공 우리 딸인데 우리 딸에게는 너무나 고달픈 날이라 자기 어디 갈 데도 없죠. 막 덥죠. 막 시끌벅적하죠. 이 무덥고 번잡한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고 그냥 우리 딸이 막 울어버리고 말았어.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 우리가 참 그러기가 쉽습니다. 이 성탄절이 되면은 워낙 세계적으로 큰 축제다 보니까 제일 좋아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장사하는 사람들이에요. 물건 파는 사람들. 어떻게 하면 물건을 좀 많이 팔고 이익을 남길까? 이게 사람들 머릿속에 꽉 차 있어. 성탄 장식, 캐럴송, 사람들이 이런 것에 관심을 갖습니다. 아이들이 주인공이 되고 설교자나 찬양대가 주목을 받아요. 그러면서 정작 이 생일의 주인공 되시는 분은 조연으로 밀려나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돌립시다. 그분만 주목합시다. 모든 것을 다해서 오직 그분께만 영광을 돌리고 그 복음에만 우리가 귀를 기울입시다. 2000년 역사에서 끊임없이 사람들은 질문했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질문을 던진 이것, 예수 그리스도, 그는 과연 누구신가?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두 가지를 좀 생각해 봐요. 첫째로 예수는 우리를 대속하실 구원자이시다. 자, 천사가 요셉에게 아직 태어나지도 않고 엄마 뱃속에 지금 자라고 있는 이 아이의 이름을 미리 지어줍니다. 우리 이스라엘에서 구약을 보면은요, 이 이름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떤 사람이 이름을 지어줬다 그러면 그 이름 속에 자기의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어요. 또 하나님께서 너희가 이런 이름을 지어라 라고 할 때는요, 그 이름 속에 메시지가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천사가 하나님의 심부름으로 와가지고 하나님에 의해서 지어준 이름을 지금 요셉에게 가르쳐 주는데 그 이름 속에는 하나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거죠. 21절에 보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랬어요. 이게 예수라는 이름을 지으라고 했습니다. 그 예수는 히브리어로 예수아가 되는데 그 뜻이 뭐냐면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그런 뜻이에요. 예수라는 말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그런 뜻이에요. 예수는 구원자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는 구원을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갑자기 후다다닥 생겨가지고 예수님이 오신 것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 아담이 범죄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하나님의 경륜에 의해서 진행된 사건이었습니다. 우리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주신 내용이 창세기 3장 15절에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이제 원시복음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뭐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로, 여기 뱀을 가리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여자의 후손이 이 뱀으로 지금 와 있는 마귀, 사탄의 머리를 부서뜨린다. 그 마귀의 머리를 부서뜨릴 그분이 누굽니까? 이 여자의 후손은 언젠가 오시게 될 메시아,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예요. 자, 이 메시아, 곧 그리스도를 하나님 이제 보내시기로 약속을 하셨는데 그 보내는 과정에서 하나님은 먼저 한 민족을 택하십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인 이스라엘을 택하고 부르셨어요. 일혈통이 이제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아브라함의 후손 또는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여기 마태복음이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마태복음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러면서 아브라함부터 시작해가지고 마리아의 남편 요셉에 이르기까지 모두 42대의 족보가 이제 열거가 됩니다. 자, 아브라함과 다윗으로 이어지는 이 혈통이 여러분 성경의 중심 줄기입니다. 수많은 족속들이 있었죠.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죠. 그렇지만 성경의 초점은 산만하게 흩어지지 않고 오직 이 혈통을 쫓아갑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이야기 여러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요셉, 야곱의 가족들이 전부 애굽으로 내려가 거기서 이제 종살이하고 그러다가 모세를 불러가지고 하나님이 그들하고 출애굽하게 하고 그래서 광야 생활하고 그 광야 생활하는 가운데 율법을 받게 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드디어 40년 뒤에 가나안에 입성하고 정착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왕제도가 생기면서 다윗과 솔로몬 왕이 일어나 최고의 번성기를 구가하게 되고, 그 다음에 수많은 열왕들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마지막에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패해가지고 포로로 끌려가고 70년 만에 다시 귀환을 합니다. 이 모든 성경의 이야기들이 정말 재미있고 은혜롭게 우리가 읽고 듣고 묵상을 한다 이거야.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것은 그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 예수의 이야기입니다. 그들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길을 예비한 엑스트라에 불과해요. 그래서 그들 모두가 다 예수를 증거하고 있어요. 성경은 모두가 메시아 예수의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 예수님은 이 구약 성경을 가르쳐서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우리 구약 성경에 보면 예수라는 이름 나오지 않지만 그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이스라엘 인물들이 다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은 분명히 구약에서 주인공처럼 다뤄집니다. 그 민족이 우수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를 위해서 하나님은 이 민족을 택하고 인도하고 보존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혈통을 타고 예수 그리스도가 왔어요. 그 그리스도는 이스라엘 민족의 해방과 번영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모든 인류를 위해서 오셨는데 바로 그 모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요. 어떤 정치 세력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정치적인 압박에서 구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 자, 이 말씀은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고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는요, 여러분과 저를 규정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여러분 집에 가면은 아버지라고 불리우고 아들이라고 불리우고 남편이라고 불리우고, 뭐 직장에 가면 교수, 또 교사, 뭐 학생, 뭐 여러 가지 여러분을 규정하는 그런 이름들이 있을 것입니다. 뭐 까칠하게 생긴 분, 선하게 생긴 분, 잘생긴 분, 똑똑하게 생긴 분, 키가 큰 분, 작은 분, 뭐 여러 가지 우리들을 설명해 주는 것이 다 있죠. 그런 것들은 다 우리가 입고 다니는 옷과도 같아요. 지금 여러분이 입고 있는 옷이 다 다른 것처럼 우리가 다 우리의 외모가 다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단 하나예요. 이것, 너는 죄인이다. 이것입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뭐 부자나 가난한 자나 많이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외모가 출중한 자나 왜소한 자나 가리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너는 죄인이다. 이것입니다.
너는 죄를 짊어지고 사는 존재고 너는 죄의 사슬에 묶여있는 죄의 종이다. 이게 하나님이 이 세상 사는 모든 사람들을 정의하는 정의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 죄, 우리 인간을 얽어매고 있는 그 죄의 값은 사망이다. 죄로 인해서 죽는다 이거죠. 여러분, 우리가 언젠가 다 죽게 되는데 우리가 누구나 다 그런 생각을 갖지만 결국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포장하던 모든 것들을 한순간에 없애버리는 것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누리고 있고 갖고 있고 우리를 설명하고 있던 그 모든 것이 우리가 죽음으로서 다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이제 남는 것은 뭐냐? 죽음 너머에 우리가 지은 모든 죄 행위에 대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기서 정죄를 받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는 영원히 형벌을 받으면서 고통 가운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죄로 말미암은 멸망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다 이 사망의 코스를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무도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여기서 이 사망의 코스에서 벗어나게 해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경륜 속에서 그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셔서 마침내 성령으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그는 그 태어나신 몸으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위한 대속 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영원한 멸망에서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세상에 우리가 잠깐 살아가면서 해야 할 일이 많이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다른 것은 못해도 이것은 꼭 해야 된다. 가장 중요하고 우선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를 믿는 일이고 그를 통해서 죄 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여기 앉아있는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어느 한 누구도 예외 없이 예수를 꼭 믿고 죄 사함 받고 구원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예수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터미네이터라는 영화, 뭐 미래 영화죠. SF 영화, 그런 영화 보면은 이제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 전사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로 날아옵니다. 날아와가지고 막 그 사람이 이제 어떻게 이 우리가 사는 세상에 오냐면 갑자기 번개가 치고 막 뭐가 막 우지지직 막 섬광이 나면서 그 다음에 거기서 전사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 뻘거벗은 채 나오죠. 그럼 뭐 금방 옷 입고 그리고 이제 뭐 활동을 막 합니다. 근데 우리 성자 하나님은요, 그렇게 오시지 않았어요. 물론 그렇게도 오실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런 길을 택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 마리아의 뱃속에서 태에서 10달을 자라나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아기로 태어나셨어요.
베들레헴의 마구간에서 그 말 구유 위에 누이셨는데 거기가 바로 예수님의 고향이에요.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태어나자마자 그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헤롯 대왕이 죽이려고 해. 그래서 그를 피해가지고 그의 부모가 천사의 지시를 받아가지고 애굽으로 피난을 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난민입니다. 어려서부터 난민 생활했어요. 남의 나라에 가서 산다는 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겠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헤롯 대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다시 유대 땅으로 왔는데 그의 아들 아켈라오가 다스리는 것을 보고 두려워해가지고 이 부모가 어디로 가냐면 사마리아를 넘어서 가지고 북쪽에 갈릴리라고 하는 곳에 가서 거기에 나사렛 땅에서 살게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지만 사람들이 그를 나사렛 사람이다 부르게 됐어요. 나사렛, 마치 나사렛에서 그가 태어났다고 사람들은 나중에 착각을 합니다. 그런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에서 자라났는데 그의 아버지는 가난한 목수였어요. 그래서 그의 아버지와 함께 어려서부터 목수 일을 합니다. 그리고 언제인지 모르지만 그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는 맏아들로서 자기 어머니와 또 동생들을 책임져야 하는 무거운 짐을 지고 열심히 열심히 아마 일을 했을 것입니다. 나무를 가지고 가구도 만들고 그것도 팔고 하는 일을 했을 거라 이거예요. 그리고 한 30세쯤 되었을 때 요단강에 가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난 다음에 광야로 가가지고 그곳에서 40일 동안 굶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마귀의 시험을 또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마귀의 시험이 끝난 다음에 그가 갈릴리로 돌아와서 가버나움이라는 곳에 집을 얻어가지고 거기서 사역을 이제 시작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병자들을 고치고 귀신들을 쫓아내고 그 다음에 제자들을 불러 세우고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사랑도 받았지만 시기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고통도 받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에게 붙잡혀가지고 전혀 짓지 않은 죄의 누명을 뒤집어 씌워가지고 빌라도 법정에서 그만 사형 언도를 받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그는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사셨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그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가셨으니까 부모 아래에서 태어나고 성장하고 일하고 가난과 슬픔을 겪고 고된 일에 지치고 미움과 비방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겪기도 하고 심지어는 믿었던 사람들로부터 배반을 당하기도 하고 멸시와 천대를 당하고 매맞음을 당하면서 마침내는 고통스러운 죽음을 맛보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겪는 고난을 그는 다 겪으셨어요.
그러나 죽은 지 사흘 뒤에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비로소 그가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셨어요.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 앞에서 그의 제자 도마가 무릎 꿇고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부활하신 그 모습 속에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신성을 보게 되는 거예요. 과연 그는 하나님과 본질이 동등하신 성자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성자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되 무슨 특권을 누리는 특권층처럼 별나게 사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이 우리가 겪는 모든 시험, 고난, 질고 아픔을 다 겪으시면서 우리 인간처럼 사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시다. 히브리서 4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여러분, 우리가 정말 어려운 사람을 이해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오랫동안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 우리가 앞에서 동정을 할 수 있지만 정말 그 사람이 얼마나 힘들게 살아가는가 하는 것을 이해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태어나면서 부자 부모에서 태어나가지고 평생 경제적인 어려움 전혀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정말 경제적으로 가난하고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 이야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그냥 쫄딱 망해가지고 그래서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아주 가난한 가운데 내려가게 되면 비로소 자기가 지금까지 가난한 사람을 이해하는 것처럼 아는 것처럼 얘기한 것이 얼마나 위선이고 거짓이었나 하는 것을 깨닫게 돼요. 비로소 가난 속에 고통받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알게 된다 이거예요. 근데 우리 주님은 바로 그렇게 하셨어요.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와서 우리와 함께 사시면서 우리를 아신 분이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임마누엘이고 그 임마누엘이 바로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23절에 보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여러분, 말구유와 같이 냄새나고 더럽고 초라하고 약하고 별 볼 일 없는 우리를 하나님 멀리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우리와 같이 동거하시고 동행하시기 위해 이 땅에 임하셨어요. 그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이거 믿으십니까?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선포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오셨어요. 그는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주시고 우리 편이 되시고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그리고 돕는 보혜사가 되시고 목자가 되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이 세상에 아무리 많은 문제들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무엇이 있겠어요? 무엇이 우리를 두렵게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그 무엇이 이 크신 분으로부터 우리를 뺏어가지고 해코지를 할 수 있겠습니까? 괴롭힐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가장 크신 분의 사랑을 받는 분이고 가장 크신 분이 우리를 뒤에서 밀어주시고 우리를 변화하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우리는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의 기뻐하심을 입은 여러분, 모든 염려와 근심, 두려움, 인생의 짐을 우리 주님께 맡깁시다. 그리고 모든 시험을 물리치고 완전한 평안 가운데 믿음으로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